안녕하세요, 투대리입니다. 자, 오늘부터 대리를 타는 것을 실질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필드로 나왔습니다. 자, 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작업을 좀 해놨어요. 자, 무슨 작업이냐? 자, 여기 보이시죠? 그린, 그린입니다. 한 콜도 안 탔어요, 지금. 자, 한 콜도 안 탄 상태에서 지금 대리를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얼마를 찍을 수 있는지, 자, 우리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고! 아, 콜 잡았습니다. 자, 콜. 오백, 육천팔백 원. 그냥 아시죠? 수수료 빼고 육천팔백 포인트. 자, 지금 이동해서 다시 화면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지금 운행 한 콜 끝내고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서 제일 가까운 쪽으로 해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이동을 하고 난 다음에, 자, 출발지에서 볼게요. 자, 네, 지금 새로운 콜밭으로 도착을 했어요. 지금 여기가 대전 태평동이거든요. 태평동이거든요. 대전 태평동. 자, 이쪽에서는 이제 유천동이랑 여기 태평동 이제 먹자 있는 곳을 이제 같이 쬐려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이쪽 지금 아직 뭐 상황은 그렇게 좋지는 않고요. 어, 올라오는 것도 그렇게 뭐 딱히 뭐 갈만한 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이제 먹자이다 보니까 여기서 나와서 이곳에서 콜을 한번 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콜 잡는 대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또 콜을 잡았습니다. 팔 분 운행하거든요. 팔 분 운행. 이쪽에서 이제 무성 아파트 갈 거예요. 자, 만 이천 원 떴습니다. 자, 바로 또 이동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콜지로 도착했습니다. 그, 지금 이쪽은 콜지가 주변에는 이제 서대전 사거리 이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가까운 콜지로 이제 빨리빨리 넘어가서 다음 콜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대중교통이 가능하니까요. 빨리 버스를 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지에서 다시 킬게요. 아, 현재 오류동으로 넘어왔어요. 그 아까 콜 타고 버스를 타고 이제 오류동 쪽으로 넘어왔는데, 이 오류동도 옛날에는 이제 콜도 많이 나오고 좋은 동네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콜 수요는 나오긴 해요. 그래서 이쪽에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콜 잡는 대로 다시 화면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 잡았습니다. 그 우선 여기가 콜이 안 떠가지고요. 그냥 우선 탈출용으로. 자, 이제 둔산동 쪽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여기 한 사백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자, 여기서 한 십 분 거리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기 위해서 잡았고요. 자, 도착한 다음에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둔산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우리 같이 투잡을 하신 분들은요, 하루에 오만 원, 그러니까 순수익으로 한 오만 원 이상만 번다고 생각을 하시고 타시면 돼요. 현재까지 지금 사만 원 조금 근처까지 지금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한 콜만 더 타고 저는 퇴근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둔산동이니까 당연히 콜지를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콜지로 넘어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내린 데서 콜지까지 뭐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거기서 콜지를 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콜지인 둔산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법원 근처 쪽에 들어왔는데요. 이쪽에서 이제 콜들이 많이 뜨긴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반경 일 점 이 킬로미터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사이에 이제 콜들이 많이 뜨기 시작하는데요. 어, 방금 전에 뭐 논산부터 시작해가지고 콜들이 많이 떴어요. 근데 저는 오늘 대전 안에서만 뛸 거기 때문에, 아니면 많이 가봐야 세종까지만 갈 겁니다. 네, 마콜 같은 경우에는 세종까지 들어가도 괜찮은 이유가 이제 대전에 들어올 수 있는 그 픽업 차량들이 있어가지고 그 픽업 차량 타면 편하게 대전을 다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가격대가 맞으면 바로 세종으로 이동할 겁니다. 그럼 마지막 콜은 이제 거의 세종이라 생각하면 되죠. 근데 초저녁부터 세종을 들어가면 그 세종에 주 이제 죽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세종은 처음부터 들어가는 거는 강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콜부터 잡고 이제 다시 화면을 켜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콜 잡았습니다. 자, 법원점에서 만 육천 포인트고요. 자, 이걸 마콜로 해서 이제 퇴근할 거고요. 자, 이제 타고 난 다음에 다시 켜도록 할게요. 자, 빨리 움직여야 되니까요. 자, 이제 도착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현재 도착을 해가지고요. 이제는 집에 가려고 해요. 투잡하는 사람들은 아침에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픽업을 띄워서 넘어가려고 합니다. 집으로요. 자, 오늘 순수익을 보여드릴게요. 자, 육만 팔천삼백이니까 여기서 카카오는 오천 원을 빼놔야 되죠. 자, 총 순수익이 육만 삼천삼백 원이네요. 자, 우선 픽업부터 띄우고 다시 픽업차 안에서, 픽업차 안에서 촬영을 할게요. 예, 지금 픽업차를 타고 이제 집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거든요. 자, 픽업 차량에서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지금 양해를 구하고. 자, 이제 그 한 사에서 오 회 정도는 이제 카카오하고 티맵만 탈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비교를 이제 해서 보여드려야 되니까요. 자, 평소 이제 카카오하고 티맵을 타고 난 다음에 이제 그 회사를 이제 가입을 해서 이제 로지랑 뭐 아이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콜마너까지 이제 탔을 때 수익이 이제 어떻게 변하나, 이제 투잡을 탔을 때, 투잡을 했을 때 그 콜을 이제 타면은 이제 수익이 어떻게 변하나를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다시 이제 어플을 가입을 하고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이제 보여드리게 되면은 무엇을 보여드릴 거냐? 이제 아까 제가 그 콜 잡을 때 중간에 한번 말씀드렸죠. 뭐 청주도 떴고 논산도 떴고 그리고 뭐 다른 데도 뜨긴 했어요. 근데 우리 투잡하는 사람들의 문제가 뭐예요? 복귀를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이제 멀리 가는 걸 못 잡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아이콘을 갖고 있으면 그 이제 픽업을 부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전 쪽에서는 이제 대전 안에 돌아다니시는 이제 투 이 인 일 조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카카오로만 띄워도 사실적으로 이제 픽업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 이제 외곽 쪽으로 돌았을 때 이제 청주나 논산이나 뭐 이렇게 멀리 나가는 거는 사실적으로 픽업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아이콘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이콘을 가지고 이제 픽업을 띄워가지고 이제 복귀를 하는 것도 이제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은 카카오와 티맵을 대전 구간에서만 타는, 탔을 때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우리 투잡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적으로 목표 금액을 크게 잡을 수가 없어요. 한 달 동안에 백오십에서 이백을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백오십에서 이백을 잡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뭐 하루에 만약에 일요일까지 대리를 뜨신다고 보면은 하루에 오만 원 이상은 벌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백오십 이상을 찍는 건데, 사실적으로 우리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주말에는 이제 가족과 이제 보내셔야 되잖아요. 그런데도 이제 백오십 이상을 찍을 수 있는 법을 이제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주말에는 이제 골프장 콜 나가는 것도 보여드릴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청주, 그리고 논산, 그리고 뭐 세종, 그리고 공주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천안까지요. 왔다 갔다 해서 수익이 얼마만큼 더 크게 나는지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투잡을 해서 이제 대전 이제 삥이라고 하죠. 이 삥만 탔을 때 사실적으로 수익을 벌기가 좀 힘들어요. 그 아까 보여, 보여드렸다시피 뭐 해봐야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순수익이요. 근데 뭐 일요일까지 하신다는 가정하에서의 백오십 이상이 되는 거지, 사실적으로 이제 하루나 이틀 놀게 되면은 백오십 이상을 못 찍으세요. 그러니까 이 루트까지 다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계속 그러니까 시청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저도 이만 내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이만 끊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뵐게요. 자, 지금까지 투대리였습니다.